자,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김도형 대표입니다. 어, 삼월 첫 영업일 어, 수익으로 오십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안내드릴 것이고요. 송곳시황 시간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어, 원래는 여덟 시 이십오 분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희 가족분들 방송에 조금 더, 어, 집중을 하려고, 어, 시간을 조금 앞당, 앞당겼습니다. 그러면서 송곳시황 이제부터, 어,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하고요. 음, 오늘 송곳시황에 대한 제목은 중국 양회를 앞두고 삼월 재상승 기대라고 하는 제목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미국 시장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전일 우리나라 시간, 시장은 뭐 휴장이었죠. 삼일절로 휴장이었는데 전일 미국 시장은 러셀과 다우존스만 상승을 소폭 보이고, 어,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어, 영 점 사칠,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사이 조정에 대한 것을 좀 보여준 그런 하루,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더블유티아이 원유 가격에 대한 것이 조금 올라갔는데 원유 비축분에 대한 것이, 그러니까 원유 재고 감소에 대한 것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좀 어필을 하면서, 어, 흔들림이 좀 나타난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중국 시장에 대한 개화, 어, 그리고 이번에 비축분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긴축에 대한 우려까지 좀 겹쳐지면서 시장은 삼월 첫날인데 강한 상승보다는, 어, 행복한 이메일님 안녕하세요. 아, 소리 확인은 안 했구나. 소리 확인은 일일로 하겠습니다. 시간대가 저도 약간 바뀌니까 시간 바뀌고 오늘 첫날인데, 음. 정관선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행복한 메일님 소리 확인 감사합니다. 어, 원유 가격에 대한 흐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주 그렇게 리스크한 모습은 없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저는 판단을 하고요. 천연가스 가격이 생각외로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점 팔 불을, 이 점 팔 불 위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삼 불에 대한, 어, 삼 달러, 어, 사 달러 말고 삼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에 대한 영, 어, 부분을 좀 피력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는 달러 인덱스의 경우는, 달러 인덱스에 대한 경우는, 어, 지금 뭐 백사, 백오를 넘었던 상황에서 백사 점 사, 백사 점 오 미만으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에 대한 것도 천삼백 원대 극초반까지. 북신이님 안녕하세요.
천삼백 원대 극초반까지 눌리고 있는 모습. 어, 다시 한번 환율에 대한 안정을, 어, 안정에 대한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 뭐 채권은 요즘에 말씀을 잘 안 드렸는데, 채권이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어, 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릴 전망, 올릴 것이다가 아니고 올릴 전망이 나왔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어, 미국 국채금리가 지속적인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아주 큰 영향, 어, 뭐 사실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리는 것은, 어, 뭐 다들 알고 이, 있는 그런 과정이지 않을까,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캐리님 안녕하세요. 자, 삼월 달에는, 어, 오늘 Investor Day가 진행 중에 있고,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 제가 그 이어폰을 끼지 못해가지고 소리를 못 듣고 있는데, 어, 테슬라 자체 부품 제작 강점 막 이런 거에 대한, 어, 얘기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삼월 달에는 삼월, 어, 지금 현재 삼월 일일, 이일 현재, 어, 테슬라의, 테슬라의 Investor Day 진행 중, 그리고 삼월 사일부터 중국의 양회, 어, 그리고, 어, 삼월 중, 뭐, 지금 현재 뭐 이번 주, 다음 주 정도까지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부터 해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포인트는, 어, 중국의 양회를 통해, 중국 양회를 통해, 어, 경기 부양 정책, 그리고, 어, 경기 부양이 어디까지, 어, 나타날 것이냐, 여기에 계속해서, 어, 포인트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여러 가지 이슈와 뉴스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우선은 요 근래 가장, 어, 핫하게 움직였던 것이죠. 제가, 어, 이월 초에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 자, 에스엠에 대한 것들, 에스엠에 대한 것들 얘기에 대한, 어, 이슈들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 하이브가 에스엠 공개 매수 실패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떴는데, 어, 삼십일 일 주총이 있습니다. 삼십일 일 주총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공개 매수가보다 한참 높아져 있는 에스엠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에스엠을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올라가서, 어, 십이만 원 공개 매수를 얘기를 했는데, 지금 십삼만 삼천 원 찍고, 지금 현재 십이만 칠천육백 원 정도 수준이에요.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 지분 확보에 대한 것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조금 더, 어, 기대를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지만, 어, 리스크적인 측면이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가 있는 그런, 어, 타이밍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고, 어, 성장에 대한 동력을 보여줄 수 있는 쪽에 저는 포인트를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엠앤에이 이슈가 요즘에 오스템 임플란트 이후에 뭐 에스엠 그리고 뭐 또 다른 종목들 뭐 남양유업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몇몇 종목들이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쪽에 대한 뭐 한샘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샘. 한샘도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 부분 조금 확인을 좀 하시고요. 테슬라 배터리 데이 쓰리 관련된 이슈가 좀 나오고 있는데 아직 어, 어, 뭐 지금 특별한 이슈를 보여주고 있진 않아요. 음, 아직 조금 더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이거예요. 칠십 조로 훌쩍 큰 전력 반도체 시장 티에프 가동한 삼성. 자, 이쪽 시장에 대한 니즈와, 어, 성장 동력에 우리는 포인트를 잡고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지속적으로, 어, 반도체 시장에서 전력난의 그 자, 전력 소비, 그리고 그게 뭐 서버, 그래서 뭐 디디알 파이브로, 어, 뭐 바꿔야 된다, 막 이런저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질산 갈륨 관련된 부분, 에스아이씨 관련된 전력 반도체의, 어, 성장 동력이 지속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 어, 연, 희나님 안녕하세요. 하늘의 부-, 부자님 안녕하세요. 음, 연 성장 동력에 대한 것을 감안한다면, 어, 전력 반도체, 어, 매력도를, 매력도를 좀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현대차, 테슬라 등도 주목을 하면서 차세대 먹거리로 올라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조금 더, 어, 그 강력한 성장 동력을 보여줄 수 있는 쪽으로, 어, 포인트를 잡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 지금 현재 연관 기사로는, 연관 기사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전기차용 에스아이씨 칩 매년 칠십 퍼센트 성장에 대한 것을 얘기를 하면서 반도체 시장 게임 체인저로 어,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기사도 있고, 지금 현재에서 반도체 섹터가 뭐 아직 제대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와중에, 커리어머님 안녕하세요. 반도체 섹터에 대한 성장에 대한 포인트, 뭐 그게, 어, 챗봇 관련된 에이아이 반도체이든 서버 쪽으로 들어가는 디디알 파이브 반도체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어, 지금 현재 접목을 해야 되는 그 부분은, 어, 전력 반도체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레드팬더님, 글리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어, 추가적으로 테슬라에 대한 라인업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어, 이게 모든 스타일 배터리와에 대한 호환성 유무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공유를 좀 드릴게요. 자, 어, 지금 뭐 global electric fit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전기차에 대한 것들에 대한 설명들이 좀 나와 있고, 에너지와 노동력 효율에 대한 것, 그리고 새로운 플랫폼은 극단적인 비용 절감과 모드 스타일 배터리와의 호환성이 핵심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든 이 부분이든 아직 지금, 어, 넥스트 차량에 대한 것을 어, 정확하게 발표를 하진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발표를 하진 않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이로써 지금, 어, 그, 복두로님 안녕하세요. 음, 전체 코스트가 천 불 정도에 대한 것까지, 어, 다운을 시킨다라고 하는 것을 감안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시고요. 어, 모든 화학적, 그, 모든 배터리에 대한 것에, 어, 접근율을 높일 수 있는 이런 포인트로, 어, 지금 시장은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어, 이 저번 주 엘엔에프에서 쏘아 올린 그 성장 동력들이, 어, 테슬라로 인해서 올라온, 어, 성장 동력들이 어느 쪽에 대한 포인트로, 어, 그 이어질 수 있느냐에 대한 것으로 저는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양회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드렸어요. 양회 관련된 얘기.
음. 자, 중국 양회에서 어, 실질적으로 경기부양 정책 그렇다라고 한다면 reopening은 이 본격 시즌이 돌아, 어, 시작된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어, 그 중국 쪽에 대한 포인트, 어느 쪽이 돈을 좀 많이 벌까? 어, 아주 심플하게 생각을 한다면, 아주 심플하게 생각을 한다면, 어, 첫 번째로는 화장품이겠죠? 두 번째는 에스테틱입니다. 세 번째가 화학, 네 번째가 철강 등등에 대한 흐름까지 우리는, 어, 포인트 잡고 대응을, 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제 그 화장품 부분에 대한 것을 좀 감안하고, 어, 판단해서 설명을 좀 드린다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이월 달에 대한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아니, 아모, 아모레퍼시픽, 아모그린텍이래. 아모레퍼시픽 이월 달에 다시 한번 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클리오 정도만이, 어, 시가 이월 초보다, 어, 조금 더 올라오는 상황으로, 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어, 이월 달에 대한 좀 실적적인 성장적인 모멘텀이 조금 부족하게 나타났던 화장품 섹터에 대한 흐름은, 어, 중국 관련된 것을 제외하더라도, 어, 수요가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상당히 보여주는, 어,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포인트를, 어, 잡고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뭐 주말도 아닌데 어저께 수요일 하루 쉬었다고 막 월요일 같은 느낌이 막 나요. 월요일 같은 느낌이 막 나는데 뭐, 뭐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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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씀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어, 뭐 테슬라가 까, 까메오님 안녕하세요. 테슬라가 멕시코의 새 기가팩토리, 그리고 엘엔에프의 삼조 팔천억, 어, 하이니켈 양극재 수주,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사실 모델 투가 나오든 그렇지 않든 간에 이차전지 그 전기차 시장에 대한, 어, 치킨 게임은 조금 지속이 될 수 있고 더욱더 가속화, 더욱더 레드오션 이쪽으로 얘기가 나타날 수밖에 없지만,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오히려, 어, 이차전지 테마 섹터 쪽에 대한 성장은 더욱더 확연하게 확실하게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현대차가, 현대차랑 기아가 미국에서 어, 역대 이월 중에서 가장 많이 판 어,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동월 대비 현대차가 구 퍼센트, 기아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 매출에 대한 성장성을 보여주면서 어, 조금 흐름이 좀 나타난 그런 상황이고, 미국 시장을 보면 리비안이 좀 많이 밀렸어요. 리비안이. 리비안이 좀 많이 밀린 것은 어, 실적이 기대 이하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상당히 큰 폭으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 드리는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삼월. 삼월은, 어, 실적 발표 마무리, 이천이십이 년 실적 발표의 마무리 달입니다. 어, 이번 달 이후, 아니 뭐 이번 달부터죠. 어떻게 보면 이번 달부터, 어, 특히 사월, 피에이 사월이라 불립니다. 피에이 사월이라 불-, 불립니다. 어, 든, 단단하고, 어, 실, 그 재무적인 안정성을 보이는 종목으로 시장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까딱 잘못했다가는 수, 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돈이 그냥 휴지가 돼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제가 요 근래에 들어와서 저희 가족분들은 다 아실 텐데 매매를 하는 종목들이 뭐 코스모 신소재, 아이에스 동서 이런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합니다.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정확한 매도 타이밍, 칠만 원대 초반에 사서 칠만 구천 원에 매도한 이후에 다 다음날부터 다시 샀습니다. 칠만 천이백 원에서 칠만 이천 원 사이에서 계속 다시 샀어요. 새로, 대, 새로 오신 우리 가족분들에게도 계속 안내를 드리고 전날 칠만 칠천 원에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어, 든든하게 아주 강력하게, 어, 보여드리는 그런 상황이죠. 야, 이게 뭘 자랑이야 라고 하실 텐데 코스모 신소재 정도 되는, 어, 회사로 매매를 하셔야, 하셔야 수익을 비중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비중을. 여러분들이 급등하는 종목을 뭐 고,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종목에 비중을 많이 실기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시죠.
어, 코스모 신소재는 이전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매매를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매도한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진행을 할 것이니까 우리 가족분들 기대를 한번 또 해주시고요. 코스모 신소재는 뭐 수익에 대한 것을 뭐, 뭐 칠십만 원 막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세요. 많이 내신 분은 이백만 원, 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십칠만 원, 백구십만 원, 어, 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 자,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중요한 건 이런 거. 어, 진짜로 내가 비중을 실어서, 비중을 실어서, 잠시만요. 비중을 실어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 어, 이쪽에 저는 주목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어, 실적이 잘 나고 시장에서 외인과 기관들이 정말로 좋아할 만한 그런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저번 주, 어, 매일 뭐, 아, 뭐 매일 수익을 내가지고 다 보여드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제가 무료 공개 방송에서 종목으로 진행을 했던 하이스틸 같은 경우도 사천육백 원 매수를 공개적으로 드렸고요. 오천삼백오십 원에 매도를 하면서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든든하게 올려드린 그런 상황이죠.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는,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는, 어, 슥싹 매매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지금은 인생주 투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 가족분들은 오셔서 오늘도 수익을 보는 그런 맛을, 어, 받으실 것입니다. 자, 하이스틸부터 시작해서, 어, 뭐, 코스모 신소재, 임팩, 어, 하이스틸, 나무가, 어, 스코넥, 로보스타, 러셀, 가온칩스 등등등등, 어, 먹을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베리님 안녕하세요. 어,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든든하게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약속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오늘은 저도 시간을 바꿔서 시작한 지 첫날이라서 조금, 조금 좀 어버버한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어, 전반적인 시장은, 어, 양회라고 하는 안전장치가 있고, 안정장치가 있고, 어, 미국 시장에 대한 하락폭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큰 흔들림 없이, 어, 성장에 대한 상승에 대한 발판, 오늘부터 다시 한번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는 저희 가족분들을 위해서 수익의 길, 수익의 길 향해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와 가정과 직장의 건강과 행복, 수익이 가득하시길 기도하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힘차게 수익을 향해 가자 하고 오늘 송곳시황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익 가자.